일찍이 대구는 사통팔달의 고장으로 불렸습니다. 모든 길은 대구로 통하고 모든 길은 대구에서 시작합니다. 역사의 대전환기를 열어갈 변화의 바람이 대구에서부터 시작되길 바랍니다. 그 변화의 중심에 오늘 창당되는 진보정의당 대구시당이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도 이제 그 지배구조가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기업들이 발전해 나갈 거예요. 한편으로는 국공립시설을 늘려가고 또 한편으로는 민간 보육시설의 준공공성을 높여나가는 방식으로. 해고자 문제는 그러니까 정치를 바꾸는 들이 바뀌어. <laughs> 정치를 바꿔야 돼. 서울의 박원순 시장 되시고 나서 또 비정규직도 정규직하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권력을 가진 한 사람을 바꿈으로써 얼마나 많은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.